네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원득과 홍심의 단짠 로맨스를 함께 보실까요?
설마. 그럼 지금 내가 몸뚱아리 하나 딸랑이는 그지랑 혼인을 한 거야?
정말 땡전 한 푼 가진 것 하나 없이 장가온 원득.
말도 마. 알고 보니까 상 그지더라고. 가진 게 딸랑 지 몸뚱아리밖에 없어.
홍심의 권유로 일을 해보지만 결과는 아스남.
아, 그냥 가면 어쩌? 밥값은! 아니, 새파랗게 어린 놈이 어디다 대고 눈수작질이여?
벌써 소문이 자자하더라. 네 낭군 아스남이라고.
아스나?
아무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남정네.
사람마다 태어난 꼴이 다르듯 재주도 다 다를 터인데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있겠지. 그걸 찾아보면 되지 않.
아유, 할 줄 아는 게 엄청 많은데 시골 마을에서 뭐 하나 보여줄 방법이 없네요.
대꾸가 없으니 몹시 불편하구나.
아, 맞다. 얼마 전까지 외모 훤칠하고 문무를 겸비한 왕세자였었죠. 아이고, 나도 까먹을 뻔했네.
빚 다 갚기 전까지는 천지가 개벽이 난데도 데리고 있을 거요. 낭군이 아니라 일꾼으로.
과연 아스남 원득과 생계형 걸 크러쉬 홍심의 짠내나는 로맨스는 달달한 해피엔딩으로 막을 내릴 수 있을까요?
주워 먹으려던 것이 아니다.
여러분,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게 이렇게 위험합니다.
기억을 잃는 건 그렇다 치고 몸도 저렇게 못쓰기 있나요?
칭찬을 해주셔야죠, 저한테. 항상 이렇게 구박만 하시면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.
아, 그쵸. 제가 잘못하긴 했네요. 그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로맨스가 약간 단짠단짠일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짠내나는 로맨스 같은데요.
어, 근데 달콤한 부분은 중요한 부분들이라 그거는 이제 본편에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죠. 본편에 중요한 장면들이 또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.